아, 이제 가자. 씨발, 던파 접자. 돈 대서 와라. 이제 할 만큼 했다, 던파도.
수드라이키. 아니 여기에 그래가지고 야 십칠 만들어가지고 날려버린 거야? 오늘 방송 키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? 애들 강화대랑 오지게 지르네? 지금 서버 렉 걸려요. 이거 봐봐. 어? 이 시작하자마자 이게 클런트 앞에도 사람 많이 있네. 그러네? 혹시 응축은 몇 개 나왔어? 야 이거 큰일이네. 애들 분위기 타가지고 다 졸라게 지르고 있는데 이거 봐봐. 십삼 강 적강검 강화 실패, 십사 블레이즈 헌터 강화 실패, 십이 거형 팔찌, 십이 흑천 대검 강화 성공, 십삼 루즈리즌 강화 실패. 이게 무슨 일이고. 십삼 검은성전 강화 실패. 야 내가 지난번에 여기서 이거 이거 이렇게 지르다가 쉐덴에다가 사억 넘게 말아먹은 다음에 십사 흑천 띄웠는데 이거 또 지르고 싶어지잖아. 미치겠네. 천공의 유산 리볼버 강화 실패. 야 십삼 호초. 야 이거 어떡할 거야. 야, 카이봉아 탈던 열차 다 타고 있잖아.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도대체 애들. 십삼 엠피리언 테크놀로지 대검. 야 그 와중에 띄운 애들 있네. 어 나도 지르고 싶어지네. 야 탈던 열차 십오지네. 뭐야 이거. 참아야지. 이거 못 참으면 또 돈 몇 억 날아간다. 어, 어 십이 받은나오. 야 얘도 지를 것 같은데 이거 애들. 야 이거 렉 뽑아. 와 십이 검은 성전 강화. 아니 이거 아니면 내 카톡으로 보내줘. 그냥 카톡으로 보내, 보내면 돼. 실패했네. 뭐야 백호의 강화 울음소리 대박이네. 다크 그 와중에 뭐야 십사 강 다크 플레임 리퍼도 터지고 뭐 다 터지는데? 아이고 야 이거 완전 난리 났다. 근데 친구야. 야 그러면은 잠깐만 카이야 일로 와봐. 그 어떤 것 때문에 지른 거지 다시 한 번만 이야기해줄래? 아까 내가 방송 키고 정신이 없어져가지고 아까 이거를 지르게 된 게 뭐 마부 애들이 마부 아, 뭐 구리다고 말했다고? 그래서 안 깨졌다고? 난 처음에 구란 줄 알았는데 진짜네 이거. 솔직히 여러가지가 있긴 한데 제가 예전에 백렙 업대 전날에 너무 재미없고 정 떨어져서 십오에서 십육 질렀는데 성공을 했어요. 그래서 하자 했는데 사람들이 이십오 마부 극혐 패드립도 먹었다고? 심, 진짜? 야 뭐 마부 이십오짜리 먹었다고 패드립을 먹어. 친구들도 이제 다 접고 저 혼자 가끔 했는데 너무 재미도 없고 진가 꼬라지에 개토 나와서. 혹시 직업이 뭐였어? 스트라이커였어? 자, 그 와중에 검은 성전의 기억 관광 강화 실패. 자, 그 와중에 십삼 소금 강화 실패. 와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어? 이게 그래요. 고강 무기를 지르게 되면은 저도 뭔가 이게 혹해요. 나 왠지 뜰 수 있을지 않을까. 근데 내가 지난번에 깨달은 교훈이 그때도 뭐 십오 강 무기 터져가지고 내가 아, 내 건 뜨겠지 하고 집어넣었는데 안 뜨더라고. 그래서 돈만 날리고 마지막에 열받아서 그냥 당나 접으려고 흑천 지르니까 그게 십사 떠가지고 살았는데 지금 봐, 다 터지고 있지 얘들아. 알잖아. 어차피 성공 확률은 십오 퍼센트야. 이번에는 지르지 말자. 이번에는 진짜 얘들아 지르지 않을게. 알았지? 이 와중에도 십삼 검은 기억 다 실패. 바드나와 성공, 십이 엠프리언 성공. 야 진짜 계속 실패 뭐 다 뜨고 있어. 지금 봐봐. 적강검 루이너스 실패. 봐봐 십삼 엠프리언 실패. 뭐 다 실패야 다 실패. 그 와중에 얘도 간대. 이거 뭐야.
야, 뭐, 뭐야, 얘! 야, 십오 천공의 산도 질렀는데, 얘들아? 이 방금 이거 뭐, 뭐야? 십삼 흑천도 실패, 뭐야? 십삼 검은성제 실패. 십사 갑자기 소태도 강화 실패. 야, 얘도 질러. 야, 얘는 떴어. 뭐, 뭐야? 지금 던전앤파이터는 뭐야, 십삼 미드나잇도 떴네? 두 명은 살았는데요? 안 그래도 패키지 때문에 요새 민심이 안 좋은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지르고들이 있어요. 그 와중에 십사 흑천어클 강화 실패. 요게 마마모라는 애 지금 다 질러. 심은 칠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나도 패키지 한 번만 잠깐만 질러볼까요? 여기서 나도 혹시 뜨지 않을까? 영 점 일 퍼센트 확률. 십육 질 뜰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잖아. 혹시 나도 뜨지 않을까 얘들아? 맞지? 보물상자 한번 질러보자. 그 와중에 뭐야, 십사 천공 실패, 십이 판데모니엄 성공, 십사 머스켓 실패. 나도 영 점 일 퍼센트에 도전한다. 난 뜨겠지? 제발. 와! 영 점 일 퍼센트! 싸싸싸싸싸싸싸! 브리아스, 브리아스, 질러, 브리아스! 어, 일억 벌었냐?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어떻게 생겼어? 아, 얘구나. 좋아, 좋아. 빅토리아는 사억이에요? 봐봐요. 아이고, 빅토리아는 겁나 비싸졌네. 큰일이네. 어쨌든 너가 나한테 와가지고 저런 말을 해줘가지고 내가 여기서 좋은 알을 하나 얻었으니까 뭐 고맙다고 해야지. 야, 그래도 방송은 자주 와. 알았지? 내가 까먹지 않게. 나 백 퍼센트 까먹을 것 같은데 안 오면. 오늘 진짜 운빨 지렸구나.